저희가 언약 시리즈 하면서 이제는 이삭을 하고 있는데, 지난주에 우리가 이삭한테 하나님 나타나셔서 흉년 중에 이제 물이 많고 좋은 데로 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머물렀던 것처럼 너도 내가 말하는 땅에 거하라. 그렇게 하시면서 언약을 주십니다. 내가 네 아버지에게 한 그 약속을 그대로 지켜서 너를 통해서 복을 주고 많은 자손들이 있게 내가 하리라 하고 약속을 주십니다. 오늘은 그 약속을 받은 뒤에 대한 내용이에요. 본문을 먼저 읽을 거거든요. 본문은 주보에 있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창세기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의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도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아멘. 이것을 그냥 이렇게 읽으면 좀 헷갈릴 수 있어서 제가 좀 쉬운 말로 이 상황을 잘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브라함, 이삭 이 사람들이 살던 곳은 광야 같은 곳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뭐 풀도 잘 나지 않고 풀이 나더라도 조금만 나고 뭐 비가 내리면 잠시 좀 괜찮았다가 가뭄이 들면 또 뭐 양들이 먹을 게 없고 막 이렇게 되게 거친 땅이었어요. 사막은 아니지만 상당히 거친 땅이었죠. 그래서 거기서는 항상 물이 중요했습니다. 물이 중요해서 아브라함 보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했을 때 갈대아 우르도 물을 홍수 났을 때 저장했다가 가뭄 때 그거를 썼다가 할 수 있는 물을 쓸, 이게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도시였다는 거예요. 물을 도, 조절할 수 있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안정적으로 잘 살겠지만 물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비가 내리면 잘 살지만 비가 안 오면 또 힘들고 이런 삶을 살 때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삭도 하나님이 이 땅에 거하라고 하셨으니까 그 땅에 거하면서 물이 중요하니까 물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물이 없었을 때마다 우물을 팠답니다. 근데 그 광야 같은 땅에 우물을 그냥 파면 항상 물이 나오는 게 아니겠죠. 물을 찾는 게 참 쉽지 않았을 때였는데 희한하게 이삭은 우물을 파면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 물이 나온다 한데 우물이 나오면 주변 사람들이 와서 주변 다른 종족들이 와가지고 그걸 뺏어가는 겁니다. 뺏어가니까 아이고 우리 가야 되겠네 하고 또 딴 데로 또 옮겨. 그리고 또 우물을 파요. 근데 우물에서 물이 또 나와. 그러니까 또 그 주변 사람들이 이 우물도 내 거야 하면서 또 뺐습니다. 그러면 이삭이 또 움직여서 또 우물을 팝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어떤 데 가서 이제 우물을 팠대요. 우물을 팠더니 거기서는 주변 사람들이 이 우물은 내 거야, 뭐 가, 뭐 이렇게 안 하니까 이삭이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기서는 정착할 수 있게 해주시나 보다 했대요. 근데 이십삼 절에 바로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이 절에 어 여긴가 보다 했는데 이십삼 절에 왜 올라갔지? 하고 제가 찾아보니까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사이에 성경에 쓰여져 있지 않지만 또 그 우물을 탐내서 또 온 거예요. 그러니까 또 쫓겨난 거죠. 그래서 또 움직일 때 하나님이 또 나타나십니다. 나타나셔서 뭐라 그러시냐면 이삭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 아버지랑 맺은 언약이 있어서 그 언약을 내가 변함없이 반드시 지킬 거기 때문에 내가 너와 함께하면서 너에게 복을 주고 너를 번성케 할 거야 라고 하십니다. 참고로 여러분, 우리가 언약 시리즈를 쭉 하면 이제 결국은 여러분들이 피부에 와닿게 아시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준비, 준비하고 있지만, 여기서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네 아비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 있어서 내가 그것을 끝까지 지킬 거야, 너와 함께 하면서라고 하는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영, 영적 자손이 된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 조상, 영적 믿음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있어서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믿는 자들이 많아질 수 있게 번성케 하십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우리에게 적용되는 말씀이 예전에 어떻게 적용됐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삭한테는 이랬는데 지금 나한테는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하나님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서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배우고 이분이 하신 약속, 언약을 배우는 이유가, 만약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랑 하신 언약이니까 우리랑 상관없어. 그러면 우리가 언약을 왜 배우겠습니까? 이 우리랑 상관이 없는데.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을 그 자손에게 변함없이 지키시는 모습을 우리가 배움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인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이 하나님의 언약이 변함없이 적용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기 위해서 이걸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걸 배우실 때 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움직여서 그 말을 듣고 힘을 얻고 또 움직여서 또 우물을 팝니다. 또 물이 나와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와가지고 야, 너는 진짜 하나님이 너랑 함께 하시나 보다. 우리 그냥 잘 지내보자. 너는 보니까 하나님 함께하는 사람이네. 난 너랑 같이 잘 지내고 싶어. 이렇게 했다는 말이에요. 자, 우선 먼저 우물을 계속 파는 이삭이 어떤 마음이었을까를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물 구하기 힘든 땅에서 어렵게 우물자리를 찾아서 우물을 팔 때 땅을 얼마나 깊이 파야 될까요? 저희 미얀마 고아원에 우물 파는데 저는 뭐 한 삼십 미터, 사십 미터 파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막 백오십 미터, 이백 미터 이만큼 파더라고요. 우물을 팔 때 뭐 이 사람들이 그런 기, 이, 참고로 미얀마도 손으로 팝니다. 기계를 쓰는 것보다, 기계를 가져 쓰는 것보다 미얀마 분들의 노동력으로 하는 게 더 싸대요. 미얀마는 워낙 그 노동력이 많아서. 그래서 미얀마 분들도 백오십 미터 뭐 그거를 사람 손으로 파요. 사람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그걸 막 몇 주에 걸려서 팔더라고요. 이삭도 물이 나올 때까지 팠을 겁니다. 또 요즘처럼 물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렇게 딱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기계가 없었을 테니까 여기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파다가 한참 파다가 안 나오면 없나 보다 하고 또 다른 데 파야 되는 그런 삶을 살던 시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이 우물을 하나하나 팔 때 마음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겁니다. 괴로웠을 거예요. 그리고 우물이 나왔을 때는 아마 기뻤을 텐데 우물이 나오자마자 주변 사람들이 와서 뺏어가니까 아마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계속 팝니다. 계속 다툼 없이 손해보면서 자기가 희생하면서 계속 움직이면서 우물을 팝니다. 왜냐하면 이삭은 아브라함이 자기를 모리아산에 데려가서 죽이려고 바치려고 했을 때 그때 역사하신 하나님을 이삭은 옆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이삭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배우면, 여기까지만 배우면 어, 나도 하나님 살아계신 거 믿어 라고 생각은 하는데 나의 삶의 행동은 또 이삭과는 또 관계가 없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연결하기 위한 것을 좀 준비를 해봤으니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 믿는 자들은 이삭처럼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다르다는 건 이렇게 다른 겁니다. 보통은 어, 교회 다니는 사람 그러면 이렇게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고 뭐 나쁜 짓 안 하려고 노력하고 항상 좋은 옷 입고 교회 가고 일요일 날은 딱 시간을 빼서 이렇게 살면서 뭐 밖에서도 식당에서도 항상 기도하고 밥 먹고 뭐 이런 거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많이 해요. 왜냐면 그게 눈에 보이는 거니까. 근데 실제로 오늘 본문에서 이삭 주변에 있던 안 믿던 사람들이 어? 너는 진짜 하나님 너랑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믿게 되는 거는 이삭이 당시에 예배드리고 하는 이런 모습을 봐서가 아니라 이삭이 우물을 파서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신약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제가 사랑이 뭐라, 예전에 설교에 제가 사랑이 뭔지 가르쳐 알려드렸을 때 사랑은 반드시 나의 희생이 동반되는 게 사랑입니다. 제가 이 커피를 사랑해요. 그리고 커피를 마시면서 어, 난 이 커피가 너무 좋아. 나 커피 너무 사랑해. 그랬을 때 이 커피는 저는 이 커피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커피를 마셨을 때 제가 느끼는 이 느낌이 좋은 거지. 저는 커피를 위해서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지, 제가 저를 사랑하는 거지, 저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근데 사랑은 반드시 제가 제 아내를 사랑한다 했을 때 그 사랑은 말로만 사랑하고 저 사람이 뭐 제 눈엔 너무 예쁘니까 예쁜 사람과 함께 있으면서 기분 좋은 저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저 사람의 필요를 생각하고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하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거가 자식을 위해서 부모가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합니까? 그래서 그걸 사랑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알 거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우리가 남들 앞에서 기도할 때, 우리가 나쁜 짓 안 할 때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어, 너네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하시는 게 아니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세상과는 구별되게 손해보고 희생하는 삶, 즉 우물을 파는 삶을 살 때 비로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어, 이 사람들은 좀 다르네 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우물 파는 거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냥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그냥 살고 싶으신 분들도 혹시 계실까요? 아니면 나는 이제 하나님 자녀니까 내가 잘하지는 못해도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하나님 자녀처럼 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실까요? 만약에 아, 난 그냥 적당히 살 건데 하는 마음이 있으신다면 지금부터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은 이제 좀 별로 상관이 없는 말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이제 하나님을 알았으니, 또 하나님을 만났으니 내가 하나님 자녀로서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건지 나도 조금이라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배우셔야 돼요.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여기서 하나님 안 믿는 사람 아무도 없죠. 다 믿고 죄 있는 거 인정했으니까 우리가 여기 좀 성령 받고 encounter 통해서 하나님 인정 경험하고 이 자리에 지금 앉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에서 믿는다는 것은 <clears throat> 구원을 받기 위해서 믿는 그것 말고 지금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 믿는다는 속성 중에 좋으신 하나님이 나랑 항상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나를 항상 함께 계시고 이분이 좋아. 그래서 내가 손해봐도 괜찮은 거예요. 그것을 믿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삶으로 드러납니다. 보통 이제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알기만 하는 사람 혹은 정말 믿는 사람. 알기만 하는 사람은 설교 통해서 많이 배우고 들었으니까 말을 되게 잘합니다. 뭐 믿는 사람은 이래야 돼, 저래야 돼, 하나님의 자녀는 이래야 돼. 말은 잘하는데 솔직히 제가 말하는 그런 손해보는 행동이 잘 없어요. 어, 말만 하는 사람은 남을 잘 가르치는 걸 좋아합니다. 즉 남의 변화를 원해요. 말을 하는 사람은. 그래서 내가 아니까 가르쳐줄게. 야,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내가 가르쳐줄게. 하면서 그 사람의 변화를 주로 독려합니다. 근데 제가 말하는 우물을 파는 삶, 즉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열매 맺는 삶은 어떤 삶이냐면 행동이 있어요. 행동이 있는데 어떤 행동이 있냐? 나의 희생과 나의 손해가 있는 행동이 있습니다. 어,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이런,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종교전쟁이 왜 일어나는 줄 압니까? 종교전쟁은 행동이 있죠. 전쟁까지 했으니까. 목숨을 바쳐 싸웠으니까. 그런데 종교전쟁은 남의 변화를 요구한 거였습니다. 네가 잘못했으니까 네가 변해. 안 변할 거야? 내가 널 죽일 거야. 내가 널 죽여서라도 내가 지켜야 돼. 즉 남의 희생과 남의 손해를 강요하는 것이 행동으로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행동은 자신의 손해와 자신의 희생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 교리나 사랑, 믿음, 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여기서 이렇게 많이 모르시는 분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좀 많이 encounter를 일단 했으니까 encounter 통해서 얼마나 많은 걸 배웠습니까? 그죠? 근데 그것을 주로 말로 가르치시는 것 같으세요? 아니면 행동도 있으세요? 혹은 행동은 있는데 그것이 주로 남의 변화를 요구하세요? 아니면 여러분이 손해보시고 여러분이 희생하세요? 어, 저는 솔직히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어, 제 아내와의 삶을 생각해도 그렇고, 제가 뭐 예전에 직장에 다닐 때도 그렇고, 마음은 구별되길 원하고 제 말로도 갓 결혼한 커플들에게 부부는 이렇게 해야 하는 거야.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하는 거야. 제가 배운 것들이 있으니까. 남편의 역할은 이거야. 아내의 역할은 이거야. 말은 잘했던 것 같은데 실제 저와 제 아내와의 관계에서의 저의 역할을 봤을 때는 저는 항상 어, 아내의 변화를 요구했던 것 같습니다. 아내가 이렇게만 변하면 얼마나 좋을까? 아내가 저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우물을 파는 삶은 제가 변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변하는 건 싫어. 손해봐야 되니까. 희생해야 되니까. 내가 변하기만 하면 저 사람이 버릇이 나빠질 것 같아. 막 진짜 별의별 생각을 다 한 거죠. 안 해도 되는 생각을 어떻게든 하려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에서 뭐 주일날 저는 예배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 못해요 이런 말은 잘했어요. 근데 직장에서 저랑 경쟁하던 사람 중에 누가 직장으로 올라가냐 이런 일이 있을 때 뭐 저는 사정 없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든 그 사람보다 잘 보이려고 노력해가지고 뭐 살았던 것 같아요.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죠. 근데 제가 직장에, 저의 직장생활 초반부는 그렇게 살았지만 후반부쯤에 이걸 좀 배운 다음에 솔직히 제가 노력해가지고 그 사람보다 올라가려고 막 했을 때 제가 취직되는 것보다 높아, 승진하는 것보다 그냥 옆에 사람들 다 도와줬을 때 옆에 사람들이 사장한테 저의 좋은 얘기를 해가지고 사장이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저의 좋은 점을 알았을 때 저의 승진이 훨씬 빠르더라고요. 근데 제가 초창기 때는 그걸 못했습니다. 막 지금 여기서 얘를 밟고 올라가야지 내가 돈을 더 버니까 그런 생각에 갇혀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다 이제는 하나님 만나고 믿으시는 분인데 여러분의 삶이 어떤지 생각을 좀 한번 해보세요. 어, 말로 하는 건 쉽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변화와 다른 사람이 손해봐서 내가 편해지기 위한 나의 행동도 쉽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삭이 했던 것처럼 우물을 파는 겁니다. 내가 손해보고 내가 희생해서 옮겨서 내가 우물을 파는 거예요. 내가 내 우물을 파지 않고 남에게 우물 파는 법을 가르쳐 주거나 혹은 이 우물을 같이 쓰자면 적당히 해주는 거가 아니라 내가 나의 소유를 오조리 그 사람에게 다 주고 내가 손해보면서 옮겨서 우물을 파는 것을 못하겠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내가 날 지켜야 돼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 자라고 찬양하면서 실제 삶에서는 내가 나를 지켜서 그래요. 내가 나를 지킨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내 삶을 내가 책임지겠다는 뜻입니다. 내 삶을 내가 책임지니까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남을 이겨서라도 다 쟁취해서 이긴 다음에 그렇게 했는데도 못하겠는 거 있죠. 예를 들면 부부관계라든가 자식 문제, 자식 문제라든가 혹은 뭐, 뭐 직장에서 어떤 어떤 문제라든가 그렇게 못하겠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 방법대로 다 하고 책임지겠다고 다 한 다음에 못하겠는 것을 하나님께 들고 옵니다. 그걸 하나님한테 기도해요. 하나님 이건 도와주셔야 될 것 같다고. 그럼 하나님은 너가 거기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어, 내가 너의 삶을 책임지게 하는 건데 난 너와 항상 함께 있으니 너가 너의 삶을 내가 책임질 수 있게 내어만 준다면 내가 너를 옮길 텐데 열매질 텐데 세상 사람들이 옆에서 보고 야 너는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나 보다, 어떻게 이런 일이 너에게 있냐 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너 보고 우리 잘 좀 지내보자 할 텐데 너는 네가 네 인생을 책임지려고 하니까 내가 널 도와줄 수 있는 길이 없구나 하시는 것 같아요.
돈이 있으면 어, 사람들하고 부딪힐 일이 좀 없어집니다. 돈이 제가 봤을 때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해결을 해주는 것 같아요. 돈이 안 되는 건 한 십 퍼센트 미만인 것 같아요. 피부로 느끼기에. 실제로는 더 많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일단 하나님보단 돈이 훨씬 중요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물을 파지 않습니다. 우물을 파지 않으니까 오늘 우물을 팔 때 이삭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처럼 성경은 너희가 손해보고 희생하는 삶을 살 때 내가 그걸 나의, 그게 나의 방향이니 내가 너와 함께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이삭에게 나타나는 모습도 보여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보고 싶어요 라고 말은 하는데 우물은 파지 않습니다. 우리는 순종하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책임이라는 말을 할 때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어차피 하나님 책임지는 거야? 그러면 나는 아무것도 어차피 할 수 없으니까, 나는 할 수 있는 것도 없으니까 하나님이 다 책임지시니까 난 하나님 열심히 믿으면서 교회 나가면서 기도하면서 내가 하나님이 나, 내 인생 책임지시게 열심히 그냥 있으면 되겠네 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의 주제가 우물을 파라 아닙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우물을 파야 됩니다. 근데 너무나 많은, 뭐 예전에 저죠. 뭐 솔직히 너무나 많, 다 필요 없어요. 저인 것 같아요. 예전에 저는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겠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 열심히 하면서 별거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의 이삭은 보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계속 우물을 팝니다. 계속 손해를 보고 계속 희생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이삭의 뜻이 같아져서 둘이 동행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저처럼 이기적으로 손해보는 거 싫고 희생하는 거 싫고 아는 것 많아져서 남은 가르치고 싶고 남들이 잘못하는 건 보여서 야, 넌 이것만 하면 돼, 넌 저것만 하면 돼 이런 말이나 하면서, 혹은 같이 살고 있는 아내에게 아내가 성경적이지 못한 부분을 괜히 꼬집어서 당신이 이런 것을 성경적으로 이렇게 해야지 잘 되지 하면서 남의 손해와 남의 희생만 강요하고 있을 때는 저와 하나님과 뜻이 같지 않으니까 같이 동행할 수가 없는데 그냥 기다리셔야 되는데, 이삭은 남들이 뭐라고 하고 이거 내 거야, 지가 파지도 않았는데 내 거야 하면 피해주고 그래야 하면서 딴 데 가서 캐고, 마음이 그런 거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니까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마음이 괴로웠어요. 그러니까 어 이제는 안 움직여도 되나 보다 하면서 한 우물을 팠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안 그랬을 때 좋아했죠. 근데 이삭이 우물 파는 걸 즐겨하면서 남에게 베푸는 걸 즐기는 사람이 절대 아니었어요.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었어요. 우리랑 똑같이 이기적이고 우리랑 똑같이 손해보는 거 싫고 우리랑 똑같이 이제 더 이상 우물 안 팠으면 좋겠고 근데 손해보고 희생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과 뜻이 같아져서 하나님이 오셔서 동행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던 거죠. 우리도 하나님을 좀 경험하면 우리의 믿음의 깊이도 달라지고 우리의 삶의 색깔도 많이 바뀝니다. 그러면 아마 우리의 변화된 우리의 모습 때문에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어, 너는 정말 좀 다르네. 너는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이랑은 좀 다르네. 너는 정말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것 같네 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우리에게 맺어진 열매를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 길로 우리가 함께 갔으면 좋겠다는 것이 오늘 설교 메시지입니다. 하박국이라는 그 오늘 슬라이드가 있는데 찬양 한 곡 빼고 가야 될 거예요. 하박국이라는 어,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삶을 믿는 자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어, 말씀인 것 같아요. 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큰 나라가 유다 나라를 침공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기 직전에 부른 어, 쓴 글입니다. 어, 비록 무화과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정말 다릅니다. 세상에서는 무화과 나무가 있는데 무성하지만 못해도 큰일 났다, 나 죽겠다 할 수 있고, 포도나무를 하는데 열매가 없으면 나 어떻게 먹고 살지 하고, 세상이죠. 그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 믿는 사람들도, 저도 뭐 조금만 안 되고 조금만 이렇게 되면 걱정과 두려움에 어 어떡하지? 나 뭐 외양간에 소가 없네? 나 이제 어떡하지? 소가 없으면 내가 밭을 어떻게 갈지? 이런 마음으로 둘러싸여가지고 세상 사람과 구별되지 못하고 아무것도 못한 채 그냥 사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 되니까. 책임질 능력도 없으면서. 그래서 세상 사람과 같은 방향인 돈을 더 벌고, 세상 사람과 같은 방향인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는 삶을 자꾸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아브라함 때부터 이삭 때부터 뭐 모세 때부터 쭉 해서 하나님의 좋으심을 많이 경험한 뒤였어요. 그때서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시고 이분이 나를 책임지실 거니까 나는 오늘 내 우물을 팔 수 있다. 기쁜 마음으로. 그것이 우리가 가야 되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은 좀 여러 가지였어요. 그죠? 이삭을 파야, 우물을 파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믿음이 있냐 없냐, 그게 아는 거냐, 뭐 하는 거냐, 뭐 믿는 거냐 아는 거냐, 뭐, 뭐 아는 건 뭐다, 믿는 건 뭐다, 뭐 말이 쭉 많았잖아요. 제가 원래는 이걸 좀 단순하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합시다, 이런 식으로만 전하는데, 이번 설교는 제가 준비하면서 이걸 다 이렇게 단계별로 다 전하길 원하시는 감동을 계속 받아서 어제 밤까지 계속 다시 또 쓰고 또 쓰고 하면서 결국 이렇게 다 전했습니다. 그 말씀은 제가 그냥 어, 기대하기로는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중에 어떤 분에게는 이 말씀이, 어떤 분에게는 저 말씀이, 어떤 분에게는 이 부분이 필요하셨나 싶어요. 저는 받은 감동대로 전했으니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제가 드린 오늘 말씀 중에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삶 혹은 내가 책임지는 삶, 손해와 희생, 행동은 있는데 손해와 희생이 있는지 없는지, 혹은 믿는 건지 아는 건지, 아는 사람은 말로 가르치는 것만 좋아하고 믿는 사람은 행동이 있는데 행동이 나의 손해인지 남의 손해인지 잘 생각해 보시고, 결론적으로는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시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물을 하나님을 위해서 파는 삶을 우리가 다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무거운 주제지만 우리 하나님하고 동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동행하려면 하나님과 뜻이 맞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많이 배웠듯이 이삭을 통해서도 또 배우는 겁니다. 그리고 저도 잘 못해요. 저도 이렇게 가고 싶어서 하루하루 발버둥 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내가 할 수 있는 그 작은, 뭐 우물이라는 게 거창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직장에서의 작은 거 하나, 가족 사이에서의 작은 거 하나, 내가 손해보고, 내가 하나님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나랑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내가 손해볼 수 있는 거, 그 마음으로 작은 거 하나씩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원하시는 거고, 우리가 아마 아주 작은 것만 해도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시면서 동행하실 것 같아요. 그렇게 마음을 드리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제가 간절히 바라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